안녕하세요. 오늘 배우실 곡은 두 주먹이라는 미스터 트롯에서 임영웅 씨가 불러가지고 이슈가 됐던 노래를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. 이 노래는요, 다른 게 없어요. 스타카토 아시죠? 탕탕 튕기듯이 짧게 2분의 1 길이만큼 소리 내는 거. 또 당김음 syncopation이라는 거 아시겠죠? 그것도 제가 매번 나올 때마다 말씀 많이 드렸어요. 이 두 가지만 잘 지켜주면 노래는 스무스하게 그냥 흘러갑니다. 그리고 영웅 씨가 노래를 할 때 그때 어떤 모션들 많이 했죠. 막 주먹으로 발길질도 하시고 이렇게 돌면서 제스처도 많이 했는데 노래를 좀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리듬 위주의 노래, 멜로디보다도 리듬 위주의 노래니까 신나게 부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. 처음에는 어떤 노래인가 제가 전주를 지우려 하다가 안 지웠거든요. 끝까지 한번 들어봅시다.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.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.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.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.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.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, 오랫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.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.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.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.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. 자, 이 노래 별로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. 신나는 멜로디로서 박현진 씨가 작곡을 했는데요. 박현진 씨는 박구훈 씨 아시죠? 뿐이고 불렀던 박구훈 씨의 아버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면 한 소절씩 한번 1절 한번 보겠습니다. 두 주먹을 내가 내가 이렇게 곡이 나옵니다. 이때 맨 끝에 노래를 앞에 시작하면서 이렇게 노래가 시작이 되는데요. 두 주먹을 내가 내가 꼭 안고 갈게요. 이제 정말로 이제 노래는 도입부가 어디서부터 들어가지냐면은 당신 두 손을, 여기서부터 정말 진정한 노래가 이제 도입부가 들어가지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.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. 자, 여기서 한번 볼게요. 그냥 당신 두 하는 거는 4분음표가 3개가 모여가 있습니다. 4분음표 3개가 있을 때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? 음을 꾹꾹 누르듯이, 그래 좀 스타카토 하는 기분으로 그냥 당신 두 이게 아니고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할 때 내밀어봐요, 내 하고 요는 우리가 말하는 당김음 싱코페이션입니다. 그러면 그냥 내밀어봐요 이게 아니고 내밀어봐요. 어디다 힘을 주는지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내 똑같습니다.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. 자, 싱코페이션 또 나옵니다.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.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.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. 자, 여기서도 나에게 당신은 신보다도 은에다가 힘을 좀 더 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. 싱코페이션이 많이 나옵니다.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. 자, 소중한 물이야 할 때 아랫배에 힘 주시고 그냥 목에서 나오는 소리 말고 아랫배 힘 딱 주시고 소중한 물이야. 자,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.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.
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. 하나 둘 셋 넷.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. 하나 둘 셋 넷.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 주세요. 자, 제일 많이 틀리시는 부분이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. 자, 하다 보면은 너무 노래를 빨리 달리고 싶어 하십니다. 그렇지만 여기는 한번 조금 천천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내 가슴에 빨리빨리 이렇게 혀가 안 돌아가시면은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. 그리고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쉬고 이렇게 천천히 가십니다. 내 가슴에 이제 좀 빨리 당겼을 때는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 주세요. 그러니까 오래 처음에 잘 안 되실 때는 천천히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 주세요. 좀 빨리 잘 된다 싶은 생각이 드시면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 주세요. 이렇게 빨리 달리면 되거든요. 그럼 이 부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하나 둘 셋 넷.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. 둘 셋 넷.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 주세요. 하나 둘 셋 똑같아요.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. 하나 둘 셋 넷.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. 자, 여기서 조금 틀리죠. 네 박자를 하나 둘 셋 넷 쉬고 난 뒤에 내가 당신 꼭, 그냥 꼭 하지 말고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. 붙임줄입니다. 몇 박자를 지금 계속 이렇게 끌고 나가야 되냐면은 네 박자, 세 박자 하면 일곱 박자 반, 일곱 박자 반 동안 끌고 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호흡이 그렇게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길게 뺄 수 있을 만큼 길게 빼시면 돼요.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. 소리가 뒤에가 좀 더 커지고, 자, 그 다음에 진짜 진짜 사랑이 노래를 한번 시켜보니까 진짜 진짜 이렇게 하시던데 그러면 안 되고 진에다가 더 힘 주시고 조금 길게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당겨서 다 반복되는 부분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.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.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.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. 자, 2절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꼭 안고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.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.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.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. 하나, 둘, 셋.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. 둘, 셋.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. 둘, 셋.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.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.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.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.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. 두 주먹. 자, 다른 부분은 다 똑같고요. 좀 천천히 되는 부분이 있죠. 그 부분은 어디냐면요, 여기입니다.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, 둘, 셋, 넷 개요. 하나, 둘, 두 주먹. 별로 노래가 어렵지는 않죠. 자, 그러면은 지금 저희들이 노래방을 갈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만 마스크 끼시고 노래방 가셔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주에 또 좋은 노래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